안녕하세요, 여러분. 이 부로 돌아왔습니다.
네.
<laughs> 이번에는 만성 기침의 달인이시라고 <laughs> 해도 될지 모르겠습니다. 이범준 교수님과 함께 하도록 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오래된 기침 한 방에 한 방으로 열심히 고쳐드리는 경희대학교 한방병원 한방 폐장·호흡내과 <laughs> 이범준 교수입니다.
네. <laughs> 네, 반갑습니다.
네.
어, 한 방에 한 방으로 고쳐준다. 약간 준비하셨죠? <laughs> 네, <laughs> 너무 좋은 라임이었어요.
어, 쑥스럽네요. <laughs>
기간을 좀 물어봤던 이유가 이제 뽀님께서 칠 년째 매년 사, 오 개월씩 감기 끝 마른 기침을 합니다.
음, 예. <laughs> 예.
각종 검사 받아도 뾰족하게 나오는 게 없어서 사, 오 개월 뒤면 또 없어집니다.
음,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원인을 알고 싶대요.
예. 뭐 감기가 사, 오 개월 가는 경우는 없거든요.
네.
감기라는 건 이제 바이러스 감염이니까 대개 이제 감염 증상은 이제 삼 주 그 정도는 이제 다 끝나는데 그 후에 이제 사, 오 개월 가는 거는 이제 기존 질환이 있는 겁니다.
네. 음. 아.
그러니까는 뭐 비염이 있으시다든지 되게 계절성으로 이제 없어지는 거 보니까 되게 비염이 있는 경우가 많이 있을 것 같아요.
음. 아, 이 비염에 관해서는 정말 많은 분들이 끙끙끙끙 앓고 있으실 것 같고, 또 뭐 이제 뭐 꽃가루 알레르기니 아니면은 뭐 건질건질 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으실 텐데, 또 어떤 분은 이 알레르기성 천식이 뭐 딱히 방법이 없다 이렇게 처방을 받으셨다고 하는데 그거는 어떻게 될까요?
음. 예. 음. 음. 근데 천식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이제 알레르기라는 거는 내 몸이 과민 반응을 하는 거라서 똑같이 이제 먼지에 노출이 됐는데, 어, 나는 기관지에서 염증 반응이 나타나고 어떤 사람은 그냥 뭐 괜찮네 그러고 넘어갈 수도 있고 이제 그런 거거든요.
네.
근데 알레르기 천식 환자들은 염증 반응이 나타나면서 이 차적으로 그 기관지를 구성하고 있는 그 근육이 있는데요.
네.
그런 게 막 경련을 하는 거예요.
네.
그러면 이제 호흡을 하기가 진짜 힘들어지죠.
어, 음.
그래서 되게 이제 알러지성 천식은 뭐 없어진다기보다는 몸이 이제 상대적으로 이제 좋아지고 저 몸이 관리가 잘 되면 그 증상이 이제 어릴 때 있다가도 이제 청장년 때는 없, 없어지는 경우도 많거든요.
네. 음.
근데 그 소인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이제 평생 갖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네. 음.
나중에 이제 노년기가 되시거나 뭐 체력이 떨어진다거나 청장년기에도 그럴 때는 이제 다시 천식 증상이 나타나는 경우도 꽤 있어요. 그래서
아무래도 면역이랑은 또 큰 연관이 있는 거겠네요.
예, 그게 이제 자기가 이제 과민 반응을 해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자기 자체가 완전히 바뀌지 않고서는 쉽지가 않죠. 그래서 그래도 이제 몸 관리를 잘하면 있더라도 가볍게 넘어가거나 되게 이제 몸이 진짜 좋아지면 이제 증상으로는 발현이 안 되고 소인만 갖고 있거나 이런 경우가 많죠.
음.
그래서 몸 관리를 잘해야 됩니다.
음, 그렇군요.
저런 분들은. 네.
또 이제 어떤 분께서는 저희 어머니께서 심장 수술을 하시고 기침을 굉장히 잦게 하신다고 하시는데 폐에 문제가 있는 걸까요?
음. 예. 심장수술 하시고 나셨으면은 되게 폐보다는 심장 때문에 폐도 여-, 영향을 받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어...
되게 이제 심부전이라고 하는 상태가 되면 심장이 이제 박출을 해야 되는데 그게 이제 잘 안 되면은 되게 이제 그 폐에서 이제 산소를 받아서 심장으로 보내주지 않습니까? 그래서 심장에서 절 못 나가는 혈액들이 폐 쪽에 이제 다 울혈이 돼요.
네. 어,
그러면 숨을 쉬기가 좀 답답해지는 경우가 있어서 저런 경우는 이제 되게 심부전에 대한 평가를 이제 해보셔야죠.
음,
심장 초음파나 되게 뭐 아주 간단히 심전도 같은 거를 해서 이상이 크게 없으면 심장 초음파 중에 이제 짜주는 능력이 얼마나 되냐, 그 ejection fraction이라고 하는데 그런 게 이제 어느 정도 떨어졌는지 이런 것들을 좀 봐야 됩니다.
어, 네. 음.
예.
기침을 하시는데 특히 잠자기 전에 밤에 더욱 심해진다고 하는데 이게 이유가 있을까요?
음. 음.
물어보셨어요.
잠자기 전에 이제 밤에 누울, 누울 때 더 심해지는 거는 위식도 역류인 경우가 많아요.
아,
이게 이제 눕기 시작하면 약간 역류가 더 되잖아요. 그러면 이제 역류가 되면서 자기 후두를 자극하게 되는데 그때 이제 되게 기침을 많이 하죠.
음,
그래서 밤에 기침할 때 되게 이제 어느 시간에 기침을 하느냐가 이제 되게 중요한데요.
어, 어,
그 새벽녘에 하는 경우는 이제 천식 쪽으로 가는 경우가 많고, 새벽 같은 경우는 이제 갑자기 추워지기 때문에 그 기온 차이 때문에 되게 이제 그 기관지가 반응을 해서 기침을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네.
그런 경우 말고 이제 딱 잘라고 딱 누웠는데 기침을 하기 시작한다, 이런 것들은 되게 위식도 역류인 경우가 많습니다.
음. 아, 아무래도 연결이 되어 있다 보니까 그런 부분이 좀 이렇게 같이 퍼지는 것 같아요.
예.
기침을 한 지 한 오, 육 년 된 것 같은데요. 병원마다 진단이 다 다르대요. 어떤 때는 알러지성 천식이고 어떤 때는 사레가 들리고 기도가 역할을 못한다기도 하고 미세먼지인 것 같기도 하고 차도가 없다고 하셨네요.
음. 예. 저희 현대의학에서 조금 폐가 자기 보는 질환만 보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래서 되게 이제 어, 코 보면 안 좋은데 코 치료해보죠.
음,
또는 이제 어, 소화기 보니까 또 소화기 내과 가면 소화불량으로 가면 또 어, 역류 때문에 요거 해보죠.
어,
뭐 이것저것 해도 잘 안 나아요. 되게 복합적으로 다 치료를 해야 되거든요.
그렇죠.
그리고 기본적으로는 기관지가 건조한 것들을 회복을 해야 되는데요.
음,
그 개념은 또 지금 의과에는 좀 없어요. 그래서 되게 이제 저런 것들이 저 어떻게 보면은 이제 복합적으로 치료를 좀 해야 되고, 저희 한방에서 좀 약간의 강점을 갖고 있는 분야이기도 하고요.
음.
예, 그렇습니다.
음, 아무래도 그러니까 하나만 원인이 아니라 여러 가지가 복합적인 건데 딱 증상 하나만 보고 가니까 아무래도 이제 어, 그냥 사례인 것 같다 뭐 이런 식으로도 되는 것 같아요.
예. 어, 그렇죠. 예. 예. 음. 예, 예, 예. 그렇죠.
네 살 아기인데 기침을 한 번씩 하는데 항생제 먹어도 낫는 느낌이 없어요.
음. 음.
어, 속상하시겠어요.
음.
어머니께서 올려주신 것 같은데 하루는 하다가 하루는 안 하다가 그래요.
예, 네살아기가 뭐, 저 역류가 될지는 않을 거고, 알러지성 비염이 제일 많습니다.
음,
항생제 먹고 개선이 되는 거는 알러지성 비염이 있으면 되게 촉촉해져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뭐 같은 세균을 들이마셔도 걔네들은 이제 세균 감염이 잘 되거든요.
네.
그때는 항생제를 먹어서 세균을 이제 없애야죠.
음,
없애면 알레르기성 비염이 낫냐? 걔는 있잖아요. 그러니까 알레르기성 비염을 치료를 안 하고 있으면 다시 또 반복 재, 재감염을 잘 일으키고, 그 알레르기성 비염 자체는 이제 항생제로 치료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항히스타민제나 뭐 비충혈 제거제 이런 것들을 이제 먹긴 하지만 그때뿐인 경우가 많습니다.
네.
그리고 어린애들은 특히나 이제 그 발달을 많이 하기 때문에 체력을 많이 증진을 시키도록 많이 이제 해야죠.
어,
그래서 먹고 자고 싸고 이런 게 이제 잘 되는 상황에서 알레르기성 비염도 같이 호전이 되는 경우가 많아서 되게 그런 것들이 기본이 잘 안 돼 있다면 그런 것들을 같이 고쳐야 돼요.
음,
그러니까는 맨날 항생제만 주구장창 먹는다고 이게 해소가 되지는 않습니다.
그렇죠.
그 진을 회복시키는 것들을 좀 먹으면 좀 도움이 되는데요.
아, 네.
물론 물도 이제 어떻게 보면은 먹어서 이제 진을 좀 회복을 하지만 되게 이제 의서에 이제 써 있는 것들을 보면 이 되게 약간의 그 염증 반응이 살짝 있을 때는 도라지 길경 같은 거, 그 다음에 이제 더덕도 좋다고 돼 있습니다.
네. 어, 네.
더덕을 양유근이라고 하거든요. 그것도 이렇게 딱 까보면 이제 하얀색 뭐 양즙 같, 양젖 같은 게 나온다.
어,
뭐 이래서, 예, 그것도 이제 그게 약간 염증 반응이 있을 때, 아까 약간 목을 많이 써서 좀 그 목이 칼칼해요 이럴 때 이제 먹으면 좋고요.
도라지 더덕. 저도 적어야겠어요. 네. <laughs> 어, 네.
그 다음에 이제 소화기가 좀 안 좋으신, 아까 그 역류가 있으신 분들은 되게 생강 꿀차 이런 거 먹으면 좋습니다.
네네네. 아,
이 생강이라는 게 이제 위에 운동성을 개선을 많이 시키는데요.
네.
거기에 이제 꿀을 타 먹으면 약간 진을 보충해주는 효과가 있어서 되게 이런 거는 이제 속이 차고 이런 분들이 좋고, 아까 도라지 그, 그 계통은 이제 또 그 열이 좀 있는 사람, 이런 사람이 좋고요.
음, 네. 아,
그 다음에 이제 순환이 잘 안 돼가지고 폐가 건조해지는 사람도 있어요. 우리 체질적으로 이제 태음인 같은 사람들이 좀 그런데, 그런 분들은 땀을 내는 유산소 운동 하시는 게 좋은데, 되게 이제 먹는 거로는 이제 마가 좋습니다.
음, 아,
이 산약이라고 옛날에 많이 썼는데요.
아.
마도 이렇게 딱 까보면은 되게 뭐 끈적끈적 점액이 있잖아요.
네. 끈적끈적하잖아요.
그게 이제 소화기도 좋게 하지만 이제 폐로도 많이 들어갑니다.
네.
그래서 우유에다가 마를 이제 갈아 먹는 것이 되게 속이 이제 좀 찬 사람들은 먹으면 소화가 잘 안 되고요.
그렇, 어,
그렇게 먹으면 되게 그런 분들은 저 밥솥에다 넣어서 이제 구워서 먹거나 쪄서 먹는 게 좋고, 되게 이제 그 소화가 괜찮으신 아까 태음인 같은 분들은 좀 퉁퉁하고 소화력도 좋고 막 이러거든요.
어, 네.
그런 분들은 이제 우유에다가 마를 갈아 먹으면 좋아요. 우유도 옛날에 저 동의보감에 보면 폐를 촉촉하게 해준다 이렇게 써 있어요.
어, 그렇군요.
그래서 그것도 좋고, 되게 이제 여러 가지 약재들이 이제 있죠.
음,
예, 개선을 시킬 만한 것들이.
음. 저도 깨알같이 지금 적어서 <laughs> 다 나눴는데, 많은 분들이 좀 이렇게 하셔서 집에서 실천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laughs> 음. 음.
그 이제 저희 어머니께서 기침을 원래 안 하시다가 한동안 기침을 엄청 하시더니 맨날 가래가 나오신대요.
음. 음.
그래서 도대체 병원을 가봤더니 아니 없대.
예, 예. 음,
그래서 그럼 한의원을 가봐라.
음. 음.
했더니 한의원을 갔을 때도 모르겠다.
<laughs> 예, 음, 음,
그래서 가래만 나오고 뭐 어쨌다 어쨌다 하는데 저도 지금 보면서 느꼈던 게 증상이 여러 개가 겹쳐서 그랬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아, 그렇죠. 그리고 진정한 가래가 아닌 경우가 많아요. 코가 뒤로 넘어가서 나오는 거는 콧물이지 이게 가래는 아니거든요.
어, 그렇군요.
그리고 위식도 역류 때문에 이제 점막에 저, 자극을 받아 점액이 나온다 그랬잖아요.
네.
그것도 폐에서 나오는 가래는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되게 자기가 뭘 뱉긴 하는데 되게 이제 이게 뭐 진정한 가래냐 그러면 가래가 아닌 경우가 많죠.
음. 어.
이거를 약간 저 구분을 하는 증상이 좀 있는데 어떻게 구분하냐면 콧물은 <coughs> 이렇게 하고 위식도 역류는 먹고 나서 이렇게 한다 그랬잖아요.
네. 네. 네.
근데 폐에 있는 가래는 되게 기침 중간에 나와요. 이걸 뱉기 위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되게 <coughs> 이러다가 콜록 하고 이제 나오는 경우가 제일 많죠.
어.
그래서 이제 진정한 가래랑 그런 가래랑 조금 달라요.
어. 어.
완전히 뭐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좀 크게 대별할 수 있는 증상이긴 합니다.
그렇군요.
본인들이 이제 아까 얘기했던 기침의 특징 이런 것들을 좀 잘 주지를 하셔가지고 내가 어느 게 좀 더 심한 것 같다 싶으면은 그쪽과 질환이 우선이니까 그쪽 과를 한번 가보, 가봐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음. 아. 아무래도 역시 경험이 좀 풍부하신 분들에게 찾아가시면 좀 다발적으로 몸의 증상을 좀 보시면서 진단을 해주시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음. 음. 그렇죠. 예.
교수님, 그러면 마무리하기 전에 사실 가장 많이 뭐 질문이 들어왔거나 아니면 또 마지막으로 당부하고 싶으신 말씀이 있으시다면 어떤 걸까요?
네. 음. 뭐 일단은요, 그 이런 마른 기침, 좀 오래된 기침은 아까도 얘기 드렸지만 전체적인 몸 관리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네.
위식도 역류는 잘 먹어서 이 식사 습관이 좋아지는 게 기본으로 깔려 이게 회복되기 시작하고요.
그렇죠. 네.
알러지, 아까 기관지 과민성도 마찬가지로 체력이 좋아져야 이게 반응도가 떨어지니까 그걸 관리하는 게 또 중요하고, 되게 이제 비염도 알러지 질환이 같은 범주입니다. 그래서 되게 그 이런 마른 기침을 하시는 분들은 기침만 잡으려고 자꾸 노력하지 마시고 자기가 먹고 자고 싸고 뭐 이런 것들이 잘 안 되기 시작하면 그것에 대해서 조절을 많이 하셔야 돼요.
네.
기본적으로.
결국에는 몸의 컨트롤이 가장 중요한 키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예. 아, 그럼요. 예. 그래야 회복이 됩니다.
네, 저희가 이렇게 또 교수님과 함께하면서 만성기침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함께해 주신 교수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네.
예.